이거 나올 때, 이래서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이거 나올 때 어떻게 푸는 게 가장 좋은 매뉴얼이냐면 일단 써보는 거야. 자, 봐. 2n은 46. 그 다음 무슨 일이 있어야 돼? 그치, 복제가 있어야겠죠? 나 혼자 하는 거지? 92가 돼야겠네. 그럼 제1 감수 분열이 되면 n은 46개, n은 46개. 제2 감수 분열이 일어나면 n은 23, n은 23. 또 n은 23, n은 23이어야겠네. 이제 문제를 볼까요? 사람의 감수분열 중기. 그럼 사람의 감수분열 중기면 언제인 거야? 아직은 이때지. 분열하기 전이잖아. 존재한 이가 염색체 수, 이가 염색체라는 말. 이건 뭐였었지? 상동 염색체가 접합한 거지. 자, 상동 염색체가 접합한 거예요. 그러면 상동 염색체는 어떻게 된 거니? 이렇게 된 게 상동 염색체 아니야? 그래서 2n이지. 그게 몇 개야? 2인데 이게 지금 원래는 23쌍이 있었어. 그렇죠? 그래서 뭐가 돼서 2n은 46이지. 그럼 얘가 복제를 했어요. 이제 색깔펜을 바꾼다. 복제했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된 거지. 맞습니까? 그때 얘가 이가 염색체가 되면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23쌍이잖아.
아.
그럼 23쌍 이고 감수 2분열 중기면 언제 때의 모습이야? 감수 제2분열 때는 요때 모습이지. 이니까 이때 염색 분체는 어떻게 돼? 46. 요렇게 잘 봐. 이런 식으로 해 놓으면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 근데 하던 버릇을 들려놓으면요, 나중에 아이고 허리야, 유전병 들어갔을 때 안정적이 됩니다. 잠깐만, 나 좀 봐줄까? 요거 어떻게 요렇게 쫓아가는지 보여? 그래, 한 번만 느끼면 돼. 그 다음에 한 두세 번 더 반복하다 보면은, 아, 저렇게 접근하면 되겠구나. 외운다고 될 문제가 아니야. 그거 어떻게 다 외워. 국영수 공부하기도 바쁜데. 이해됐습니까? 오케이.